현대인들에게 많은 굽은 등은 기립근이 척추를 지켜주지 못해 이 승모근 같이 큰 근육들이 발달하기 시작하면서 만성적인 목 어깨 통증과 그게 더 진행되면 목 디스크 같은 여러 가지 척추 관절 질환들이 나타나게 됩니다. 이러한 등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을 통해서 굽은 등이 개선되게 되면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가늘고 긴 목, 쇄골 라인, 그리고 작은 상체와 잘록한 허리 골반 라인이 형성되게 됩니다. 특히 남성분들 같은 경우도 구부정한 등은 반드시 만성 피로와 여러 가지 통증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.